우리 몸에 최고로 좋은 꼭 먹어야 할 건강음식 세 가지. 좋은 건강식품은 다양하지만 다음 세 가지가 그중 으뜸입니다. 일. 녹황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이 포함됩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이 섬유가 많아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비타민씨, 비타민 K, 카로티노이드, 클로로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이. 농어류. 농어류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기여합니다. 특히 연어, 참치는 오메가삼 지방산의 공급원이지요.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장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삼. 견과류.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이 포함됩니다. 단백질, 미네랄 등이 풍부하지요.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E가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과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복합적으로 섭취하면 무병에 도움이 큽니다.